에어컨을 계속 이렇게 방치하시다간 목에 염증이 생기고 박테리아가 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난달 십육 일 영국의 리아나 포스터는 터키로 여름휴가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호텔방에 있는 에어컨을 켜놓고 잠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목이 따갑고 온몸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라고 생각을 하여 병원을 방문하지 않았지만 증상은 더더욱 악화가 되었고 목 안에는 하얗게 염증이 생겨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병원에 찾아간 리아나는 심각한 편도선염을 진단받았습니다. 증상이 심각한 상태라 일주일간 입원 치료를 해야 했고 심지어 박테리아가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면 심장과 다른 장기로도 옮겨갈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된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에어컨 바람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호텔 측에서 에어컨을 비위생적으로 관리하여 에어컨 안에 있는 곰팡이와 세균 등이 번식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호흡기까지 감염되었다고 합니다. 위생뿐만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에어컨을 틀고 있었던 것도 문제였다고 하는데요. 습도가 높을 때는 사람의 호흡기가 더 약해지는데 호흡기가 약한 상태에서 오랫동안 에어컨 바람을 맞아 점막이 붓고 점액이 더 많이 분비돼 균과 곰팡이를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진 것이 문제였다고 합니다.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에어컨이 이렇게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니 믿기 힘든데요. 하지만 에어컨으로 인한 건강 문제는 생각보다 흔하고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어컨 구조 중 곰팡이의 가장 취약한 공간은 필터와 열 교환기입니다. 이곳은 습기가 많고 어두운 환경이라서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필터에 쌓인 먼지와 유기물이 세균의 영양분이 되고 빛이 들어오지 않는 환경은 곰팡이의 성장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란 곰팡이와 세균은 에어컨을 작동할 때마다 공기 중으로 퍼지게 되는 것이죠. 곰팡이에 감염되면 감기와 비슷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오한, 발열, 코막힘, 구토, 설사를 비롯하여 목이 따끔거리고 고통스러운 인후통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곰팡이는 면역력과 호흡기가 약한 사람에게 호흡기 질환을 쉽게 일으키며 편도선염, 기침, 고열 등에 시달리고 따끔거리는 목 탓에 음식물을 제대로 삼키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에어컨을 통한 곰팡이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은 에어컨 필터를 청소해 주셔야 합니다. 에어컨 청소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야 하며 필터를 청소할 때는 물로만 씻지 마시고 중성세제나 식초 등을 이용하여 닦아주셔야 합니다. 필터 세척 후에는 바로 에어컨에 설치하지 마시고 완전히 건조된 뒤에 설치를 해주셔야 곰팡이나 세균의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름이 끝날 때쯤이나 혹은 다음 여름이 시작하기 전에 업체의 도움을 받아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내부 청소를 깨끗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곰팡이와 세균 번식을 막고 에어컨 효율도 좋아지기 때문에 일 년에 한두 번씩 청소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다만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보시면서 자체적으로 청소를 하셔도 좋습니다. 에어컨을 보시면 냉각핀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특히나 습도가 높아서 곰팡이와 세균 번식이 많습니다. 여기 부분을 미온수와 과탄산소다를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주시고 에어컨 냉각핀에 분무기로 직사를 해주신 다음 붓으로 꼼꼼하게 구석구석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이 냉각핀을 너무 세게 닦으시면 상할 수 있습니다. 결대로 적당한 세기로 닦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어컨은 청소뿐만 아니라 켜고 끄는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에어컨을 한 시간 정도 켤 때 약 삼 분 동안 나오는 곰팡이의 수가 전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에어컨 처음 켜실 때 창문을 열어 환기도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약 오 분 정도 창문을 열어둔 채 에어컨을 켜주시면 좋고, 반대로 에어컨을 끌 때는 송풍으로 약 십 분 정도 틀어주신 뒤 꺼주시면 됩니다. 송풍으로 에어컨을 켜두시면 냉방을 하는 동안 쌓여있던 내부의 물기와 습기가 건조되기 때문에 곰팡이나 세균의 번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어컨의 악취 또한 사전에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귀찮으시더라도 꼭 송풍을 하시고 전원을 끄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에는 자동 건조 모드가 있는 에어컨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동 건조 모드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올 여름 정말 덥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